안녕하세요. 당대표 후보 원희룡입니다. 해병대 채상병의 죽음은 너무나 안타까운 희생이었습니다. 다시 일어나서는 안 되는 그런 일이죠. 온 국민이 정말 자기 일처럼 마음 아파합니다. 그래서 이 사고의 원인과 책임, 그리고 그 사후 처리 과정에서 혹시 권력자들의 부당한 외압이나 책임 회피가 있었는지 의문이 제기되면서 현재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바로 특검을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이 야당으로부터 계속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국민의힘의 입장은 경찰 공수처의 초동수사 결과를 놓고 과연 무엇이 의혹의 내용인지 수사 대상인지 그 결과를 보고 의혹의 내용과 대상이 정해진다면 대통령과 여당이 자청해서 특검을 받겠다는 겁니다. 근데 경찰의 1차 조사 결과가 나왔고요. 공수처는 지금 막바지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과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모든 사건의 출발은 우리 채상병의 희생입니다. 사고의 원인, 그 수색작전을 지휘했던 책임, 거기에 과연 실수나 잘못이 있었는지 이걸 밝혀야 되겠죠. 군에서의 사망사고는 군의 헌병이나 군 검찰에서 수사를 못하고 경찰에서 하도록 돼 있습니다. 이 경찰 수사를 하기 위해서는 해병대 자체 조사단에서 1차 조사를 해서 경찰로 넘기도록 돼 있습니다. 여기 해병대 자체 조사 과정에서 우리 박 대령이 조사권만 있지 수사권이 없는데 임성근 사단장을 피의자로 지목해서 조사 보고서를 쓰게 됩니다. 해병대의 조사는 수사가 아니라 기초적인 군 자체 내에서 자체 조사를 해서 경찰 수사를 넘기면 수사를 하게 돼 있는데, 문제는 바로 이 해병대 박정훈 대령이 임성근 사단장을 피의자로 지정한 보고서를 상부에 결재를 올리면서 바로 문제가 시작됩니다. 그럼 이 상부에서는 자체 조사만 하게 돼 있지 피의자인지 아닌지 자체가 수사인데 왜 월권을 해서 수사 단계의 권한을 했느냐, 그걸 시정해라. 그러니까 월권 수사로 시정 지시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자체 조사했던 조사단장이 월권 수사 시정 지시에 대해서 불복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항명죄니 이렇게 되게 되는데, 결국은 해병대 사령관, 군 검찰, 국방부, 이제 대통령실, 안보실 이렇게 해서 쭉 이게 당연히 이제 보고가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보고가 올라가고 내려오면서 이건 월권 수사니까 임성근 사단장을 피의자로 지정한 이것은 너무 오버한 행위다. 이건 경찰에서 수사할 내용이지 왜 해병대에서 이거 오버하냐? 결국 이에 대해서 박정훈 대령이 공수처에다 고발을 합니다. 월권 수사 시정한 게 직권남용이다. 직권남용은 왜 이루어졌냐? 임성근 사단장을 봐주기 위해서.
불법으로 외압을 넣었다는 거죠. 우선 경찰 수사 결과 임성근 사단장이 책임이 있어야 되겠죠. 지시가 내려온 건 맞는데 과연 이게 불법이냐, 아니면 직권으로 해서는 안 될 지시를 한 거냐, 이 부분이 핵심 쟁점입니다. 이게 둘 다 성립이 돼야 특검이 성립이 되는 거죠. 이게 큰 전제입니다. 그러면 수사 결과가 어떻게 되냐? 경찰 수사 결과가 며칠 전에 나왔습니다. 안전장치 없이 물속으로 수중 수색을 하게 됩니다. 직무상으로는 강가에 물이 불어나 있는 강물 가운데는 전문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장비라든지 그래서 119 소방대가 하도록 돼 있고요. 해병대원들은 강변에서만 수심이 깊지 않은 곳에서만 대오를 이루어서 수색 지원 작업을 하도록 돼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허리까지 차는 그 물속까지 들어가는 결과가 발생이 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이걸 전부 수사를 했는데요. 전문가들의 감식, 그리고 현장에 대한 검증, 시뮬레이션 이런 걸 통해서 한 결과 이 수중 수색은 사단장까지 가는 게 아니라 현장 지휘관, 연대장이 수중 수색으로 이게 이어지도록 잘못 지시했거나 아니면 지휘 감독을 못했기 때문에 사고가 일어났다 라는 게 이제 밝혀졌습니다. 그러면 여기 임성근 사단장에 과연 책임이 있느냐? 수중수색이나 이런 결과를 당연히 사단장에게 보고를 하겠죠. 근데 이 수중수색하는 작업은 임성근 사단장 소속의 채상병이지만 다른 사단장, 연대장이 지휘하에 있었고 임성근 사단장은 직접 지휘라인에 있지 않았습니다. 결국 임성근 사단장은 경찰 수색에서는 어떤 제기된 의혹도 전부 무혐의다. 무혐의로 결론이 났습니다. 현장의 지휘관들 책임 있는 사람들은 물론 다 이 과실이 밝혀져 가지고 이 부분은 이제 재판을 이제 밟게 될 거고요. 임성근 사단장의 경우에는 직접 지휘계통에 있지도 않았고 잘못된 지시에 직접 연관되지도 않았고 임성근 사단장을 빼주기 위해서 무리할 이유가 없다. 이제 이런 결론이 현재 나인 상태입니다. 이제 이어지는 수사는 공수처에서 임성근 사단장을 피의자로 지정한 게 박정훈 대령이 당신이 오버한 거다. 수사권은 경찰에 있고, 그다음 임성근 사단장이 과연 직접적인 지휘 라인에 있지도 않은데도 왜 임성근 사단장을 피의자로 끌어 넣었냐. 가급적이면 고위급 또는 거물을 일단은 집어넣으려는 월권을 한 거 아니냐. 이 월권 수사에 대한 시정 지시가 오고 갔던 이 부분도 임성근 사단장이 당시에 책임 자체가 없는데 임성근 사단장을 봐주거나 진실을 덮기 위해서 이게 오고 간 게 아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정당한 지휘권의 행사다. 직권남용이 아니라 정당한 지휘계통의 작용이다. 근데 그런지 아닌지는 일단 공수처에서 조사를 해서 결론을 내겠죠. 그러면 공수처에서 불법 외압이 아니다라고 결론이 나오면 채상병 사고에 대해서 더 이상 수사할 게 없어지는 거고요. 만약에 조사를 하긴 했는데 대통령실이 조사에 협조를 안 한다든지 이래서 만약에 못 밝혔다. 근데 그 못 밝힌 내용이 현재 검찰이나 경찰이나 공수처에서 수사한 그 결과만 가지고는 의혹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이런 경우에는, 그런 경우라면 대통령과 정부 여당이 앞장서서 자청해서 그 부분을 밝히기 위한 특검을 하겠다는 겁니다. 한동훈 후보 같은 경우에는 주장이 뭐냐면 이 수사 대상이 되는 혐의에 대해서는 무슨 혐의인지에 대해서 명확히 얘기를 안 해요. 그건 민주당과 거의 같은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민적인 의혹이 있으니까 풀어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대신 다른 게 뭐냐? 이거를 수사할 특검을 민주당은 그냥 국회에서 야당끼리 정하겠다. 우리 한 후보는 대법원장이나 제3자가 추천하도록 하자. 수사에도 프로세스가 있는데 그 프로세스를 다 무시하고 특검 혐의 자체가 없는데 이걸 놔두고 특검 추천만 제3자로 하자? 일단 특검부터 하자라는 데에서 우리의 국가의 기본 체제를 다 허무는 거고요. 한동훈 후보는 제3자가 추천하는 특검이면 독소조항이 다 빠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동훈 후보의 특검안을 국민의힘이 받아들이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우선 현재 이런 수사의 프로세스와 특검 혐의 자체가 아직 초동 수사 단계에서 뭐 어떤 게 혐의로 남게 될지 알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특검하는 것은 정치적인 특검이기 때문에 반대한다. 이게 현재의 당론이고 대통령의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한동훈 후보의 이 특검안에 대해서 반대하는 저나 우리 윤상현, 나경원 후보를 비롯한 이 원내 지도부, 절대 다수의 국회의원들, 그 수많은 당원들 어떻게 설득할 수 있겠습니까? 이 내용을 다 건너뛰고 민주당이 하는 그 내용을 조금만 완화해서 이걸 받자고요? 이거는 근본적인 문제죠. 당내 갈등으로 해서 이제 분열이 되게 되고, 그다음 또 어떤 문제가 되게 되냐면요. 민주당이 똑같은 내용을 지금 천하람 의원에게 발의를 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 민주당이 그렇게 정략적으로 국회에다 올리게 되면 국민의힘은 당대표가 천하에다가 공언하는데 어떻게 반대 투쟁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국회에서는 비슷한 사안에 대해서 여러 개의 법안이 올라오면 이걸 합쳐서 심의를 하게 됩니다. 병합 심의 결과 민주당과 주고받고 하다가 민주당이 다수결로 방망이를 두들기게 되면 결국은 이 사소한 것이 반영이 안 된다는 이유로 그때 가서 투쟁을 한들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결국 민주당이 원하는 탄핵을 향한 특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국민의힘 내부가 극단적인 당내 갈등이 되게 되고 대통령도 이걸 반대하기 때문에 당대표와 대통령 간의 극단적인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게 되죠. 그래서 민주당으로서는 꽃놀이패가 되고 우리 당으로서는 분열의 씨앗이자 일단 출발한 특검은 탄핵의 꺼리를 찾아낼 때까지 멈추지 않는, 아무도 그때는 제동을 걸 방법이 없습니다. 특검은 일단 출발하면 특검이 종료될 때까지는 어떤 것도 막을 수 있는 견제 장치가 없습니다. 과거에도 그 모 의원이 특검 과정에서 해외 300조 은닉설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해외로 도피한 여러 진술들을 가지고 특검에다가 의혹을 부풀렸던 사례들이 있거든요. 아마 지금은 그때보다 몇 배 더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특히 국민의힘의 당대표로 나온 사람이 살짝 바꿔가지고 국민 여론의 명분 회피용으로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앞으로 진행될 우리 앞에 닥쳐오는 내부 분열과 당과 대통령의 충돌이 어떠한 그 비극을 가져오는지 그 경험과 그에 대한 대응 의지 그리고 전략, 이게 없기 때문에 제3자 추천 특검안을 뭐 대단한 뭐 묘수라도 낸 것처럼 스스로 착각하고 있는 것이지, 이것은 우리 모두가 결코 다시는 들어가고 싶지 않은 탄핵의 구덩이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절대 안 됩니다. 자, 저는 25년간 정치를 하면서 탄핵을 두 번이나 겪었습니다. 탄핵으로 정치 지형이 어떻게 변하는지 너무나 뼈저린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 108석 뭉쳐서 반드시 특검을 막아내고 탄핵을 저지해야 됩니다. 저 원희룡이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선택 잘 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동지입니다.